시대 구분할 때 제일 처음에 고대라 그러죠?
네.
고대 이집트 그러잖아요. 그죠? 연대 말고.
아, 왜 그러시는데요?
예상했지? 그래도 이건 웃네. 어이없어 웃는 거야? 알아. <laughs> 그 다음에는요.
중,
중세 그러지.
네.
그 다음에 근대라고 하죠.
근,
예, 영어로 하면 이제 ancient라고 하고, 중세는 쉽게는 middle age 혹은 medieval 그런 거지. medieval. 다음에 근대는 모던이라고 하죠. 모던. 구분을 해야 될 거 아니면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뭐 경제적으로 구분하는 마르크스 같은 사람은 노예제국, 봉건제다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제 서양 기준이니까, 유럽 기준이니까. 다음에 뭐 역사로 그냥 기준 삼는 사람은 로마 제국, 원래 라틴 민족이 그 주도하던 로마 제국은 뭐라고 해야 되나, 망하고, 망했다고 해야 되나? 오도아케르, 게르만족 용병 출신이 와갖고 황제가 돼버리잖아. 그래서 신성 로마 제국 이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기점으로 삼는 사람도 있고 아무튼 그런데. 다음에 중세에서 근대 기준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게 사실은 지금 오늘은 조금 중요합니다. 여기 기준이.
인간으로
하여금 인간이게끔 만드는 여러 가지 그 능력이라고 해도 되고, 뭐 퀄리티, 뭐 자질이라고 해도 되고, 뭐 특징이라고 해도 feature이라고 해도 되고요. 그게 뭐가 있는지를 하나하나 따져본단 말이에요. 첫 번째, 우리가 인간이라는 종을, species, 종을 다른 생명체, 다른 동물하고 구분할 때 이제 우리가 human beings라 그러잖아. 그걸 이제 저기 학명으로 할 때는 호모라고 쓴단 말이야. 호모. 다음에 현생 인류를 호모 사피엔스라 그러지? 호모 사피엔스, 그지?
네.
더 정확하게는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라고 하죠. 넓은 범주의 호모 사피엔스 중에서 현생 인류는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피엔스가 이제 지혜, wisdom 그 뜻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때 이제 인간을 이름 붙일 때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생각이라는 게 있는 존재. 그렇게 붙인다, 그지? 인간은 생각하는 존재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인간은 인간에게 만드는 게 생각하는 능력이겠군 할 수 있겠지? 됐죠? 두 번째는요. 호모 ludens라는 것도 있어요. 그지? Lud가 prelude, 전주곡, postlude, 후주곡 하는 것처럼 lud가 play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놀이하는 인간, 그러니까 다른 동물들이나 생물들은 놀질 않는데 인간은 놀더라 그 말이야. 오케이? 논다라는 건 뭐야?
재미?
뭐 재미를 추구한다는 뜻이지, 그지? 맞죠?
네.
네.
재미를 추구한다, 하고 싶은 걸 한다는 뜻이잖아, 그지? 재미라는 건 감성이잖아. 맞죠?
네.
다른 동물들은 재미로 다른 생물들을 죽이거나 하진 않아요. 인간은 재미로 죽여, 그지?
네.
정확하게는 죽이는 사람도 있어, 그지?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미안해. 됐지? 아, 그러니까 인간한테는 감성도 있다. 아까 사람에 따라서 인간이 뭐니? 라고 물으면, 그러니까 인간이 다른 동물들이나 다른 식물들, 생물들하고 다른 게 뭐니? 라는 질문이기도 하잖아. 그러면 거기에 대답하는 방법이 첫 번째, 생각을 해야 인간이지. 이거지? 그런 사람이 있을 테고, 인간은 감성이 있어. 이거지. 재미도 느끼고, 슬픔도 느끼고, 공감도 하고, 이렇게. 세 번째는, 정치 시간에 잠깐 얘기를 했는데 말이에요. 로크 얘기하고 비슷하게 갑니다. 홉스는 인간은 다른 동물하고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홉스, 토마스 홉스는 다를 바 없다고 생각했는데, 로크는 같은 영국 사람이고, 그다음에 사고방식 비슷하지만, 그래서 거기까지 인정했어. 물론 인간도 동물이니까. 다른 동물들하고 똑같지만 다른 동물하고 다른 점이 있다고 했죠. 그죠? 뭐냐면 인간은 적응하면서 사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자연을 변화를 시킨단 말이에요. 그죠? 뭐에 따라서? 자기 자신이 의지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행동한단 말이에요. 됐죠?
네.
비가 오면 이게 뭐 비 피해 숨는 거 끝나는 게 우산 펴고 뭐 아싸 재밌어 하고 뭐 이렇게 <laughs> 비옷 입고 나가고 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지? 적극적 자유로운 자유의지를 갖고 있다. 그 말이죠. 오케이? 그 다음에 그렇다고 이것만 가지고 있다고 인간일 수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다른 식물이나 동물과 마찬가지로 먹고 살아야지. 그러니까 기본적인 그 욕구는 충족이 돼야 돼요. 우리는 욕망이라고 하죠. 뭐 하고 싶은 걸 해야 재미를 느끼고. 이 시기에 말이에요. 이 시기에 격변 일어났는데, 다른 말로 하면 이제 레볼루션, 혁명이 일어났는데 말이에요. 이러저러한 인간과 관련된 모든 그와 관련된 격변이 일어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장 낮은 수준에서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는 그전에는 손으로 옷을 지어 입고 하다가 기계를 동원한다, 그지? 제임스 워트가 뭐 증기기관 만들어내고 뭐 등등등 해갖고, 그지? 그렇게 해갖고, 자기가 먹고 사는 자급자족하는 게 아니라 교환을 목적으로 해서 생산활동이 이루어지잖아요. 교환을 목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걸 가리켜서 무슨 화?
산업.
산업화라 그런다 그랬지. 그게 뭐야? 산업혁명이다, 그죠?
산업혁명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겁니다. 생산활동의 목적이 뭔가를 이제 농사를 짓든 뭐 옷을 지어 입든 뭐든 하는 목적이 원칙적으로 자기 자급자족, 자기 공동체에서 그냥 분배해서 하던 거에서 그게 아니라 교환 목적으로 바뀌더라. 이게 산업화가 되더라. 이의 기준이 그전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가 기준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의 섭리를 어떻게 구현할 것이냐라고 해서 대체로 보면 교회, 뭐 성당 미술이나 이런 데 보면 다 기하학이잖아요. 신의 모습을 그리든 뭐 무슨 그림을 그리든 간에 별로 잘 그린 것 같지 않아. 그렇잖아요. 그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이 다른 거지. 오늘날에는 뭐냐면 잘 그렸다라는 게 어떻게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정말 사람처럼 보인다 이거지. 아니면 뭐 두 사람이 연인이 뭐 서로 뭐 키스를 하고 있으면 그 키스한 장면이 너무너무 아름답게 느껴진다가 신이 보시기에 참 아름답구나 이게 아니고 내가 보기에잖아. 그러니까 기준이 전부 인간 중심으로 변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뭐야? 이탈리아의 르네상스지? 문예 부분, 그죠? 전근대라고 하기도 하고 전통사회라고도 합니다. 이건 자주 얘기했죠? 이 이전에는 소위 이 물음표를 갖는 게 어떤 대상에 대해서 인간이 있으면 인간이 자기 의식 바깥에 있는 어떤 대상, 그게 어떤 사건이든 사물이든 뭐 자연현상이든 간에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품는 게 대체로 금기. 내가 예를 들면 농민인데 내가 왜 용주한테 왜 소작료, 렌트를, 지대를 제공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 내가 왜 맨날 주말이 되면 일요일이 되면 성당에 가야 되는 거야? 뭐 이런 거 있지, 그지? 왜라는 질문이 대체 뭔가 의심하고 의문을 제기하는 거는 죄악시 되거나 금기시 되고, 그것보다는 그냥 무조건적인 맹목적인 믿음이 강조되잖아. 신앙심, 그죠? 신앙심이 부족해, 뭐 이렇게. 그러니까 너는 신에 대해서 거역할 위험이 있으니 뜨거운 맛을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마녀라 그러고, 그지? 한 1000년을 갔단 말이야, 이 시기가. 이때 신성 로마 제국이 어쩌고저쩌고 할 때부터 시작해갖고 중세 마감할 때까지 한 1000년이 흘렀는데, 그 1000년이라는 시간을 한번 우리가 그 피부로 한번 느껴보잔 말이에요. 지금
20년.
2020년이잖아요. 1000년 전이면 언제야?
천.
1020년이지? 그럼 1020년이면 우리나라가 언제단 얘기야?
고려.
고려시대 아니면 고려도 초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고려 초기부터 지금에 해당하는 그 시기만큼을 그렇게 보냈다는 얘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20년 전, 30년 전만 해도 여러분들은 이게 별로 상상이 안 되는 게 아니고, 아예 모르잖아. <laughs> 1000년 동안 그렇게 보낸 거야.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라고. 왜요? 라는 질문을 금지당해. 나 저 여자가 좋아해. 나 결혼하고 싶어. 안 돼. 왜요? 했다가는
죽어요.
죽으면 다행인데.
아벨라르두스 이런 분들은 그지 거세당하고
아, 진짜.
어우, 리얼한데? 죽으면 다행이라고 하면 안 된다, 그치? 생명보다 귀한 건 없으니까.
오.
얘기해줬잖아. 그 아름다운 사람이야. 작년 맞죠? 작년 가을 유명론 얘기하면서 아름다운 사람. 의문을 제기하는 것 자체가 금기시 되어 왔었는데 그 시기가 천년이 지속되는데 그게 영원히 계속될 수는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제 여러 가지 틈새나 균열이 생기는, 금이 가는 거죠. 금이 가는 게 대표적으로 이제 뭐 갈릴레이 이런 거 아닙니까, 그지? 갈릴레이가 뭐 피사의 사탑에 올라가갖고 두 개의 무게가 다른 추를 떨어뜨려 봤더니 동시에 떨어지더라 이거지, 그지? 거짓말이야? 얘기했지? 사고 실험이야, 그지? 진짜. 진짜 실험이 아니라 머릿속에서 한 실험이죠. 그래서 그게 뭐냐면 중력 가속도의 법칙이잖아요.
네.
갈릴레이가 지상에서 보니까 질량이 보통 이제 직관적으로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해보면 무거운 게 먼저 떨어지고 가벼운 거 나중에 떨어질 것 같은데 실제로 보니까 똑같더라 이 얘기지? 오케이, 거기까지 딱 인정을 했어. 근데 변방에 있는 한 과학자가 뭐라 그러냐면, 그때 과학자도 아니지. 과학이란 개념이 없었으니까 한 뭐 연구자가 공부하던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왠지 지구가 둥근 것 같아. 누구야? 지구는 둥글게 생긴 것 같고 이게 태양이 있으면 태양 주변을 지구가 도는 거 아닐까? 내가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코페르니쿠스.
코페르니쿠스죠. 코페르니쿠스가 이제 그런 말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갈릴레이가 그 얘기가 자기가 보니까 그럴듯하거든. 왜냐하면 오컴의 면허가 그런 얘기 했었는데, 뭐냐면 천동설의 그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태양이 나머지 태양을 비롯한 다른 별들이 돈다라고 생각했더니 궤도를 그려보니까 무지하게 복잡하단 말이에요. <laughs> 그제? 그런데 코페르니쿠스 생각처럼 이제 태양이 중심에 있고 나머지 별들이 행성들이 돈다고 생각을 해보니까 원 몇 개만 그게 이제 오컴 얘기잖아. 뭔가 두 가지 해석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뭔가 정연하고 하나는 다 복잡해. 그럼 이게 정연한 쪽, 깔끔한 쪽, 너저분하지 않은 쪽이 참일 확률이 높다 뭐 이런 얘기 아닙니까? 너저분한 성렬 설명 방식 이런 거는 면도칼로 잘라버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제? 그것처럼 갈릴레이도 보니까 이분도 뭐 연구하던 사람이니까 코페르니쿠스 말이 맞는 것 같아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코페르니쿠스가 그 얘기를 할 때는 교회 권력에서 변방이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관측 결과가 제대로 맞지도 않으니까 둘 다 안 맞긴 마찬가지니까 보통 두 가지 설명 방법이 다 안 맞아. 그럼 보통 사람들은 확증편향이라고 하지 지금까지 해왔던 게 그냥 참이겠거니 하고 간단 말이에요. 천동설도 둘 다 뭐 별 관측해보니까 뭔가 수학적으로 맞지 않는다. 그러니까 에이 그럼 뒤에 거 틀렸네. 앞에 게 맞겠지 뭐. 수천 년 동안 그렇게 믿어왔으니까.
그랬단 말이지. 근데 갑자기 갈릴레이가 왠지 내가 좀 얘 말이 좀 조금 관측해보면 틀리긴 한데 맞는 것 같아 라는 말을 하니 교회 권력에서 갈릴레이는 용서가 안 된단 말이야. 왜냐하면 그 사회 학계나 이런 데서 영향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협박을 하잖아, 그죠? 뜨거운 맛을 보여줄까? 그랬더니 뭐라 그래? 잘못했어요, 그러지?
네.
그러고 난 다음에 뭐라 그랬다고 혼잣말로? 그래도 지구는 돌아 그랬대잖아, 그지? 믿거나 말거나죠.
말거나.
왜? 코페르니쿠스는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돌아요 라고 하고 있고, 갈릴레이가 맞는 것 같아요 라고 하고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질량 무거운 거나 가벼운 거나 같이 떨어져요 라고 하나씩 설명을 하기 시작한다고요. 그러다 어느 순간 케플러라는 사람이 아니 왠지 이쪽이 깔끔하거든 설명이. 그러면 이제 이쪽은 막 이상하게 궤도도 막 이렇게 막 이상하게 그리고 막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왜 수학적으로 맞지 않을까를 생각을 해봤더니 내가 뭘 놓쳤지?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고정관념이 있더라 그 말이에요. 한 그 실체가 substance가 다른 실체를 이렇게 돌 때는 원으로만 도는 게 아닌데 그 궤도가 말이에요. 타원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안 했던. 계산을 해보니까 타원이 맞는 거야, 그지? 타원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딱 수학적으로 딱 들어맞아. 그래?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그전에는 설명 방법이 포괄하고 있지 못하던, 그러니까 설명 안 되던 걸 기반으로 했고, 막 너네 다 틀리잖아. 그러니까 너네 아무리 너네 잘났다고 그래 봐야 교회에서 나온, 그러니까 성서에서 나온 설명 방법이 맞는 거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게 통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런 다음에 뉴턴이라는 분이 마지막에는 이제 지상에서, 지구상에서 적용되던 중력 가속도의 법칙하고 아우터 스페이스, 그러니까 지구 바깥 천체 사이에서 관계인 케플러나 코페르니쿠스의 주장하고 다 종합을 해갖고 하나의 법칙을 만들지? 만들죠? 뭐야 그게? 만유인력의 법칙이다, 그지? 그렇게 해갖고 프린키피아라는 책을 써갖고 뭐 관성의 법칙 어쩌고 다 정리를 해버리잖아? 그러니까 지구 위에서든 지구 바깥에서든 간에 다 통용되는, 그래서 유니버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만유인력이라는 게 보편적인 법칙이다 그 말, 유니버설하다는 그 말이에요. 일본식으로 이제 만유라고 한 거고. 됐죠?
네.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무지끈 이제 과학혁명. 그전에는 살짝 금이 갔었는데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는 거죠. 지적인 체계 자체가.
이 말은 국어 시간에 나오지 자주. 과학혁명의 구조, 뭐 이렇게 토머스 쿤, 그죠? 자, 그래서 과학혁명, 르네상스, 그 다음에 이것들이 다 종합이 돼갖고 의지와 행위의 문제에 있어서 크게 나누자면 시민혁명이나, 그죠?
네.
종교개혁하고 영성에 관련된 얘기긴 한데 더 결정적으로는 시민혁명이라고 합니다. 그지? 자연을 적극적으로 바꿀 뿐만 아니라 이 시스템 자체도 적극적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우리한테 있다는 생각 못할 건 없다, 인간한테는. 우리 개개인들의 가지고 있는 그 인간의 능력을 못할 게 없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이 이전하고 이 이후에는 서서히 거기다가 이제 이 선각자들, Enlightenment, 계몽주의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어두컴컴하던 이 암흑 세계를 지적인 이성적인 힘으로 빛을 비춘다 그 말이거든. 그래서 꿈에서 깨어나게 한다. 계몽사상이라고 하는데, 계몽사상가들과 그다음에 이때에 여러 가지 과학자들과 그다음에 갖가지 뭐 시민혁명, 혁명가도 있었겠지. 그러니까 저 많은 사람, 종교개혁가도 있을 테고, 이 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더불어서 시대가 확 변해버리는데 가장 결정적으로 태도에 있어서 변하는 겁니다. 그죠? Attitude에 있어서. 다음 할 이야기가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괜히 쓰는 게 아니고요. 태도. 그러니까 요게 접두사 방향이잖아요. 그지? 어떤 대상을 대하는 태도 얘기하는 거예요. 너 태도가 왜 그러냐? 그게 아니고 posture이 아니고요.
네.
Attitude에 관한 얘기인데 뭐냐면 <clears throat> 저거 왜 그런 거지? 아니 근데 설명이 잘 안 되는데. 아니 그래도 내가 공부 좀 해보면 알 수 있을 거야. 이거야. 그전에는 저게 왜 그런 거지라는 질문 자체도 거리끼면서 혼자 숨어서 하거나 아니면 괜히 그 말했다가 마녀 취급을 받던가 뭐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아예 자신 있게 그냥 왜 그런 거지? 라고 할 뿐만 아니라 그걸 오히려 장려, encourage, 그 권장받잖아요. 그죠? 근대 학문이 그거잖아. 탐구욕, 호기심 이거잖아. 그지? 거기다가 설령 그게 설명이 안 되더라도 내 능력으로는 아니면 오늘날의 어떤 저기 그 수준으로 설명이 안 되더라도 언젠가는 설명할 수 있어. 이런 거지, 그지? 뭐의 힘으로 주로?
어.
과학의 힘으로 아니면 과학적인 능력. 다른 말로 이성의 힘으로. 이게 이제 근대적인 태도란 말이에요.